21번입니다. Fx가 2를 기준으로 나눠져 있고요. 이 절대값 fx-2분의 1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게 하는 a 값들의 합을 구해야 돼요. 그러면 뭐 이렇게 각각 봤을 때 이쪽도 끊어짐이 없고 이쪽도 끊어짐이 없겠죠. 다항함수니까. 그러니까 뭐 문제가 될 만한 포인트는 2밖에 없어. 그러니까 2를 한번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다 2 집어넣으면 4 더하기 4 더하기 a니까 8 더하기 a거든. 맞죠? 8 더하기 a고 여기다 2 집어넣으면 3 더하기 2a가 되겠죠. 얘네들이 이제 여기다가 이제 2분의 1을 뺀다잖아. 그럼 2분의 1 빼. 2분의 1 빼면은 얼마입니까? 이거 2분의 16이니까 2분의 15가 됩니까? 2분의 15가 되고요. 여기도 2분의 1 빼면은 2분의 5가 되겠죠. 이 상황에서 절대값 씌웠을 때 서로 같아야 연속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절대값이 씌웠을 때 같으니까 부호가 알맹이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알맹이의 부호가 같다 라고 하면 그냥 그대로 같을 것이고, 알맹이의 부호가 다르다라고 하면은 한쪽을 마이너스를 해줘야 돼. 똑같은 거지. 그렇게 해줄 수가 있다. 그러면 일단 이거부터 해보면 넘기면 a고 넘기면 2분의 10이니까 5가 되겠죠. 하나 이렇게 나오고요. 아니면 이제 두 번째 아까 말했던 둘이 부호가 다른 거야. 그럼 이쪽에다가 마이너스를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한쪽에만 마이너스 해줘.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5 마이너스 a는 2분의 5 더하기 2a다 이래버리면 이제 3a. 그리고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2분의 20이니까 마이너스 10이 됩니까? 그래서 a가 얼마? 마이너스 3분의 10이 나오죠? 그래서 얘네 둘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그죠? 5는 3분의 15잖아. 3분의 15 더하기 마이너스 3분의 10이니까 3분의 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